안녕하세요, 구차너입니다. 오늘은 흔히 보르도 오 대 샤토라고 불리우는 메독 Grand Cru Classé 일 등급 와이너리 중 하나죠. 샤토 무통 로칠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ood
보르도 지역은 지롱드강을 중심으로 우측은 우안, 좌측은 좌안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요. 좌안에는 보르도를 대표하는 지역이죠. 저희에게도 아주 익숙한 메독 지역이 있고요. 메독 아래쪽으로는 화이트 와인도 굉장히 유명한 그라브, 페삭 레오냥, 그리고 조금 더 내려오면 어, 귀부 와인의 성지 소테른, 그리고 바르삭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안 쪽으로 넘어가 보면 쌍테밀리옹 지역이 있고요. 면적은 작지만 그 유명한 샤토 페트리스가 있는 뽀무롤 지역도 있습니다. 프랑스에는 와인을 관리하는 아오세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의 줄임말로 굳이 번역을 하자면 원산지 명칭 통제 뭐 이런 뜻인데, 와인의 원산지 명칭을 법으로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이 아오세 마크와 지역 이름을 라벨에 넣으려면 포도 생산지는 물론 품종, 재배 방법, 뭐 단위 면적당 수확량, 주조 방법 등등등을 해당 지역 규격에 맞춰서 생산을 해야만 이 마크를 찍을 수가 있어요. 예컨대 피노누아 단일 품종으로 주조하는 부르고뉴하고는 좀 달리 보르도 레드와인 같은 경우는 국제 품종인 까버네 쇼비뇽, 메를로, 까버네 프랑, 뿌띠베르도, 말벡 이렇게 다섯 가지 품종 중에 선택을 해서 블렌딩을 해야만 이 아오세 마크를 달 수가 있습니다. 자갈과 모래 토양이 많은 좌안 지역은 까버네 쇼비뇽이 잘 자라기 때문에 까버네 쇼비뇽 비율이 높은 와인들이 많아요. 한국에서는 줄여서 뭐 까쇼, 까쇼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이 까쇼는 껍질이 두꺼운 품종이라서 탄닌이 좀 높은 편입니다. 이 탄닌의 떫은 맛은 주로 포도 껍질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좌안 와인들을 보통 뭐 파워풀하고 남성적이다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들을 하시죠. 반면 우안 쪽은 진흙 토양이 좀 많고 이런 토양에서는 메를로가 잘 자란다고 합니다. 메를로는 껍질도 좀 얇고 포도알도 크고 주이시하고 해서 탄닌의 맛은 강하지가 않지만 부드러운 맛의 와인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우안 와인을 뭐 부드럽고 섬세하고 여성적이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죠. 이 아오세에서는 행정구역과는 별개로 포도 재배 지역을 나눠서 해당 지역의 규격에 맞게 생산한 와인에 이 마크와 명칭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오세 마크가 붙은 와인은 뭐 믿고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프랑스 와인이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을 수 있게 된 큰 이유가 일찍부터 이런 관리 체계를 확립을 해서 마케팅도 잘하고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도 와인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뭐 따로 강의를 듣거나 뭐 공부를 한다던가 하지도 않았고 와인 모임 같은 데 나가는 것도 즐기지 않다 보니까 한 번에 이렇게 다양한 와인을 비교 시음할 기회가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와인 경험이 아주 다양하지 않으니까 와인 고를 때 고민스러울 때가 많은데, 이 프랑스 와인은 어느 정도 이 규격이 딱 정해져 있어서 라벨 보는 기본적인 방법을 알면 대충 와인을 고를 수가 있어요. 라벨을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큰 지역명이 표기되어 있을수록 저렴한 와인이고 작은 마을 단위로 들어갈수록 고급 와인이고 비싼 와인입니다. 예컨대 그냥 보르도 이렇게 쓰여 있는 게 제일 저렴한 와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역이나 마을에 상관없이 보르도 지역에서 재배된 포도들을 막 이것저것 섞어서 만들어도 되고 포도 품질이나 생산 방식에 대한 규제도 좀 너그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넓은 지역이 표시된 와인이 좀 저가 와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르도 안에서도 메독 이렇게 특정 지역이 쓰여 있으면 조금 더 고급이고, 그리고 메독 안에서도 더 들어가서 뭐 뽀이악이라든가 뭐 생테스테프라든가 이렇게 마을 이름이 들어가면 더 고급 와인입니다. 메독 지역의 유명한 아오씨 생산지로는 그랑크리 일 등급 샤토가 무려 세 곳이나 포진해 있는 뽀이악, 그리고 뭐 생테스테프, 생줄리앙, 마고, 리스창 메독, 물리, 오메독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생산자인데 이게 저도 좀 어렵더라고요. 같은 마을에서 생산하는 와인이더라도 생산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제가 <laughs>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생산자들을 전부 기억하고 외울 수가 없어서 이거는 뭐 와인 경험이 쌓여가면서 자연스럽게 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이 프랑스 애들이 등급을 나누는 걸 좀 좋아를 합니다. 그 레스토랑에 별 달아서 등급 나누는 미슐랭 가이드도 프랑스 회사고, 프랑스 시골 마을 돌아다니다 보면요, Village Fleuri라고 해서 마을 입구에 꽃표가 한 개부터 네 개까지 되어 있는 푯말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쁜 마을을 등급 나눠 놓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 와이너리도 등급을 나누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고 워낙 오래전에 제정이 된 거라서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저 같은 와인 알못들이 와인 고를 때는 또 많은 도움이 되죠. 메독 지역 같은 경우는 그랑크리 클래스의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나눠 놓은 등급 체계가 있는데 여기 속하는 샤토가 무려, 음, 예순한 개에 달합니다. 그리고 크리 부르주아라고 부르는 등급 외 샤토들도 메독 지역에만 이백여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뭐 절대 다 <laughs> 외울 수도 없고 다 마셔볼 수도 없고, 아, 그냥 이런 등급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천팔백오십오 년에 만들어진 되게 오래된 등급 체계인데 뭐 그때도 도매상 가격표 같은 거 보고 가격대별로 좀 러프하게 대충대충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무려 백육십오 년 전에 만들어진 등급 체계고 이후 한 번도 등급 변화가 없었는데 그동안 샤토들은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윗등급이 아랫등급보다 뭐 훨씬 좋고 이런 식으로 지금 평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지역 샤토를 잘 모르는 저희들로서는 어느 정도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건 사실이고 뭐 특히나 일 등급 그랑크리들의 명성은 절대적이긴 하죠. 그래서 메독 그랑크리 일 등급 샤토, 흔히 보르도 오 대 샤토라고 불리는 곳이 어디냐면 뽀이악에 위치한 샤토 라투르, 샤토 라피트 로칠드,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샤토 무통 로칠드, 그리고 조금 내려와서 마고 지역에 위치한 샤토 마고, 그리고 여기는 메독 지역은 아닌데 그라브에 위치한 샤토 오브리옹이 있습니다. 이 샤토 오브리옹이 왜 메독 그랑크리 클래스에 들어갔는지 저도 그게 좀 궁금했었는데 천팔백오십오 년 등급 제정 당시에는 그라브 그랑크리 등급이 따로 없었대요. 근데 오브리옹이 메독 지역에 있진 않았지만 와인 가격도 높고 평가도 좋아서 넣었다고 해요. 근데 뭐 카더라 통신에 따르면 당시 샤토 오브리옹의 오너가 무슨 농림부 장관이었다나? <laughs> 뭐 하여간 기침개나 하는 양반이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뭐 낀 거 넣었다 하는 썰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썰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샤토 무통 로칠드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천팔백오십오 년 등급 제정 당시에 무통 로칠드는 그랑크리 이 등급으로 분류가 되었었어요. 근데 무통 로칠드를 지금의 인기 와이너리로 키운 필립 드 로칠드 남작님께서 뭐 이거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건너집 라피트 로칠드는 일 등급인데 우리는 왜 이 등급이어야만 하냐. 로칠드라는 이름에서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무통이나 라피트 모두 로칠드, 그러니까 로스차일드 가문의 사람들이 하는 와이너리예요. 그 유럽 최대의 갑부 집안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원래 모르는 사람이 땅 사면 아무렇지도 않아도 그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 필립 남작님께서 라피트 로칠드를 엄청 라이벌로 생각을 했고 사람들 초대해서 무통에 아주 좋은 와인을 내면서 라피트의 맛없는 와인을 일부러 같이 내고 막 그러셨대요. 좀 귀여우셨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집요하게 승급 요청을 해서 결국 천구백칠십삼 년에 일 등급으로 승급이 되는데 이게 천팔백오십오 년 처음 등급 제정 이후에 한 번도 없었던 일이다 보니까 승급 이유에 대해서 또 뒷말들이 많았다고 해요. 그 승인을 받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로비가 <laughs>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필립 남작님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무통은 세계적인 와이너리 반열에 올랐고 특히나 당대 최고의 화가들 작품으로 만든 라벨은 무통 로칠드의 상징처럼 되었습니다. 한국의 이우환 화백의 그림도 이천십삼 년 빈티지 라벨로 사용됐고요. 저도 이번에 가서 한 병 샀는데 다행히 이천십삼 빈티지가 보르도는 조금 off 빈티지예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 잘하고 또 유명한 화가들의 원화들도 구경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보르도에 가서 와이너리 투어를 하는 방법은 현지 투어에 조인을 하는 방법이 있고, 저처럼 렌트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개인 투어를 하셔도 되는데요. 현지 투어 같은 경우는 보르도 시티 내에 있는 여행자 인포메이션 센터에 가면 수많은 투어들을 부킹할 수 있고요. 출발지도 대부분 그 인포메이션 센터 근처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한국 여행사에서 한국어로 진행하는 투어들도 생겨나고 있어요. 제가 찾아봤던 거는 파리에서 출발하는 투어긴 했는데 요즘 한국에도 와인을 즐기는 분들이 뭐 워낙 많아서 관광객이 늘어나면 보르도에서 시작하는 뭐 한국 여행사 투어들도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생겼는데 제가 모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요. 일정이 넉넉하신 분들은 현지 가서 예약을 바로 해도 될 정도로 많은 투어들이 있고요. 일정이 빡빡하신 분들은 원하는 날짜나 시간에 예약이 안 되면 또 곤란하니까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겠죠. 구글에 보르도 와인 투어라고 검색을 하면 정말 무수한 투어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잘 비교하시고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투어 내용은 어, 반나절 투어 같은 경우는 보통 메독 쪽에 한 두세 군데 정도 샤토 방문을 하고 시음하고 돌아오고요. 온종일 투어 같은 경우는 오전에 메독 두어 군데 가고 이제 점심 먹고 생테밀리옹 쪽으로 넘어갑니다. 생테밀리옹은 와인 산지로도 유명하지만 이제 올드시티가 유네스코 헤리티지로 지정이 돼 있어서 워낙 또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해요. 그래서 old city guiding 투어하고 와인 샵 방문해서 시음하고 오후 대여섯 시쯤 다시 보르도 시티로 돌아오는 상품이 제일 일반적인 투어니까 어, 보통 이런 투어 하나 하시게 될 것 같고, 보르도 일정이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더 뒤져보시면 뭐 다른 지역 샤토에 가는 투어나 식사하고 페어링을 한다든가 어, 수확철에는 포도 따기 체험을 한다던가 하는 다양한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잘 찾아보시고 원하는 투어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예전에는 와이너리 투어에 대한 그 로망이 좀 있었기 때문에 뭐 부르고뉴도 가보고 상파뉴도 가보고 뭐 토스카나도 가보고 했는데, 이 와인 제조 방법이나 뭐 특정 와이너리에 깊은 관심이 있는 좀 매니악한 애호가들이 아니면 저 같은 이 와인 알못 일반인들은 와이너리만 계속 돌아다니면 사실 조금 지루해요. 그래서 이제 와이너리 투어에 대한 <laughs> 로망은 좀 사라졌는데, 물론 와이너리별로 주조 방법도 다르고 뭐 숙성 방법도 다르고 해서 이런 디테일한 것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물론 재미가 있겠지만, 저 같은 이제 와알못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한두 번 해보면 비슷비슷하다 뭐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음도 이게 음식도 없이 마시는 데다가 낮술이고 해서 많이 마시지도 못하고, 특히 렌트를 한 경우에 운전자는 편하게 시음을 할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시음이라는 게 맛보고 좋으면 구입도 좀 하고 이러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래서 어떤 샤토들은 시음만 하는 건 공짜인 것도 많아요. 이제 맛보고 사가라 이거죠. 내가 집에 가져가서 두고 마실 와인을 고르는 거다 하면 와이너리별로 막 돌아다니면서 시음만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희는 여행자니까 와인을 많이 살 수가 없잖아요. 완전히 그림의 떡이다 보니까 <laughs> 시음도 뭐 이렇게까지 재미가 어, 어, 막 있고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음, 제가 좀 부러웠던 게 요즘 프랑스 와인 산지에 가보면 미국 관광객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미국으로는 와인을 막 박스떼기로 해서 shipping을 다 해줘요. 그래서 저도 한국으로 혹시 보내줄 수 있겠나 혹시 하고 물어봤더니 <laughs> 한국은 안 된대요. 뭐 물론 방법을 찾아보면 없지는 않겠지만 여행자 입장에서는 와이너리에서 바로 shipping을 해줄 수 없다고 하면 굉장히 번거롭고 뭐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뭐 와인 산지에 갔다고 너무 와이너리 투어에 목숨 걸지 마시고, 오히려 저는 경치 좋고 음식 잘하는 레스토랑이나 숙소에서 좋은 음식과 함께 그 멋진 vineyard 탁 내려다 보면서 현지 와인하고 그랬던 게 더 기억에 남거든요. 그렇게 비싸고 유명한 와인이 아니더라도 현지에서 만들고 현지에서 쭉 숙성된 동네 와인들 같은 거 있어요. 막 레스토랑 카브에서 십 년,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움직이지 않고 숙성된 그런 와인들이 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고 이거는 정말 현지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거니까 저는 요런 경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번 여행이 와인을 테마로 한 여행도 아니었고 뭐 일정도 길지 않았던 데다가 하필이면 보르도 일정이 딱 주말에 걸려가지고 할 수 없이 뭐 다른 일정 다 끝내고 월요일날 보르도 떠나기 전 오전에 간신히 한 군데만 방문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 개인 투어가 좋은 게 원하는 샤토를 골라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투어에 조인해서 가는 샤토들은 그렇게 유명한 샤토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군데밖에 못 가니까 이왕이면 일 등급 샤토를 가야겠다 싶어서 다섯 군데를 다 알아봤는데요. 일단 샤토 마고는 샤토 안에 일반인들이 와인을 구매하거나 뭐 시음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와인샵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마고는 포기. 어, 그리고 샤토 오브리옹은 굉장히 관광객 친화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홈페이지에 투어 시간도 명기되어 있고 예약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방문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시간이 많았으면 가보고 싶긴 했는데 한 군데밖에 갈 수 있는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어, 이왕이면 메독 지역에 있는 곳을 가보고 싶었어요. 그러면 뽀이악이죠. 샤토 라뚜르는 일반인 예약을 받기는 하는데, 어, 프로페셔널한테 우선권이 있으니까 일단 메일을 달라 이렇게 쓰여 있었고요. 어, 라피트 로칠드하고 무통 로칠드는 메일로 문의를 해라 이렇게 쓰여 있긴 했는데, 어, 제가 좀 알아본 <laughs> 바에 의하면 라피트보다는 무통이 조금 더 관광객 친화적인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업계 종사자나 와인 전문가도 아니고 뭐 공부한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그 너무 퍼스널한 투어나 프로페셔널들을 상대하는 투어는 오히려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영어도 잘 못하니까 그냥 그룹 투어 자주 하는 곳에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쓱 끼어 들어가서 하는 투어가 제일 속이 편하거든요. 근데 무통 로칠드 투어가 딱 그랬어요. 메일로 예약을 해야 하긴 했지만 답변이 바로 왔고 원하는 시간에 손쉽게 예약이 가능했습니다. 가보니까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오는 곳이더라고요. 한 그룹에 보통 한 열 명 정도 같이 투어를 하는데 다니기 딱 좋았습니다. 투어비는 일 인당 육십 유로로 조금 비싼 편이긴 했는데 이게 아깝지가 않았던 게 일단 무통 로칠드를 따줘요. 그 와이너리 투어 가보면 그 자기네 플래그십 와인은 시음에 포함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네는 무통 로칠드 한 잔, 그리고 무통에서 생산하는 다른 와인 두 잔 해서 어, 총 세 잔을 시음합니다. 무통 로칠드 가격이 빈티지 따라 뭐 다르긴 하지만 샤토에서 현장 구입을 해도 평균 한 육백 유로, 칠백 유로 정도 하는데 이거 한 잔만 마셔도 뭐 투어비는 뽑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라벨에 원화를 볼 수 있는 갤러리도 있고 무통 로칠드에서 개인 소장하고 있는 와인 관련 여러 미술 작품도 관람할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는 사진 촬영이 불가해서 촬영은 못했지만 굉장히 재밌게 관람했고요. 그 중에는 무통의 다른 와인의 라벨에 사용된 작품도 직접 볼 수가 있어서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면 제가 찍어온 영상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는데 음, 초반에 가이드가 무통 로칠드의 역사에 대해 설명하는 부분은 좀 롱테이크로 길게 찍었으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같이 가 보시죠.